수 없습니다. 역시 민속 씨름이 이런 점이 참 매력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희 씨름은 모래 지면에 10cm 위까지 어느 선수가 달지 모르는 상황이 많이 연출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상황에서는 눈을 떼지 마시고 저희 샅바TV와 끝까지 이렇게 <laughs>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지금 직관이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관심을 갖는 팬분들이 많으신데요.
네.
내일 황규현 장사님도 계시니까요. 오셔가지고 저희한테 반갑게 인사해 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선착순 100명이랍니다.
네, 선착순.
<laughs>
아까 또 태백장사 결승전에 거의 뭐 꽉 차 있었잖아요, 체육관이.
네.
아마 내일도 금강장사 결승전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팬분들이 좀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김정화 감독님이시죠.
네.
연수구청에는 최근식 구자원 코치입니다.
금강장사 2조 예선전 함께하고 계시고요.
성창일 선수, 저돌적이면 너무 좋습니다.
네, 휘슬 울렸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 시도하는 성창일 선수.
자, 또 들배지기죠.
아, 네, 이번에도
<laughs> 야,
네, 이번에도 창사빠 한동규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2대 0으로 다음 라운드로 진출을 합니다.
한동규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상대방의 들배지기에 하는 동작에 있어서 뒤로 물러나는 중심이 바로 포착을 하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바로 배지기를 해서 승리를 따냈죠.
네.
샅바의 땡김이 좋고 상대방의 중심을